안녕하세요. 차파는 탁구쟁이 고재현입니다. 아, 뭐 겨울이 이제 뭐 완전히 완전히 겨울 됐죠, 이제. 예, 완전 겨울 됐고, 아, 올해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, 아, 그런 시간이 왔습니다. 항상 연말이 되면 아쉬움도 많고, 뭐 한 것도 없이 그냥 한 해가 지나간 것 같아서 좀 씁쓸하긴 한데요. 그래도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올해 유튜브를 시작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 뵐 수 있었던 그런 부분들이, 아, 굉장히, 아, 좋지 않았나, 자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번 영상은요, 아, 음, 여성분들한테 한번 추천을 한번 해볼까 해서 이 영상을 켰습니다. 아, 다른 게 아니고, 어, 얼마 전에 이제 그 어떤 모임에 나갔는데요. 음, 친구, 그러니까 여성인 친구가, 아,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이렇게 벤츠 C클래스가 이렇게 서 있는데, 아, 나는 언제 저런 벤츠 한번 타보지? 아, 그 얘기를 하시, 했어요. 그래서, 어, 너 얼마 전에 그 새 차 사지 않았니? 네, 얘기를 했죠. 그랬더니, 어, 새 차 샀어. 음, 뭐 샀지? 아반떼. 얼마 줬지? 한 이천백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. 그래? 아, 그 정도 금액이면은 저걸 탈 수 있었을 텐데 라는, 어, 얘기를 했어요. 뭐 그러면서 그 친구가 이제 깜짝 놀라는, 아, 그런 정도 사건이 한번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. 아, 아, 벤츠 C클래스는 어느 정도 선이면 구입을 할 수 있을까? 음, 현재 수원 중고차 시장에 벤츠 C클래스가 꽤 많더라고요. 아, 뭐 언뜻 보면 E클래스 같이 생겼고, 뭐 어떻게 보면 또 S클래스 같이도 생긴 게 이 벤츠 이번 모델이었는데요. 어, 삼백만 원대의 그 C클래스, 어, 뭐 여러분도 그 이런 차량을 구입을 하실 때, 어, 어떤 것부터 보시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. 가격 먼저 보는지 뭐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는데, 일단 여성분들은 대체적으로요, 아, 사고 여부하고 주행거리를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. 뭐 스타일도 물론 중요하지만, 어, 그런 부분을 많이, 어, 보시는 편인데, 자, 제가 이제 이렇게 수입차에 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면요.
어, 수입차 같은 경우는 어, 그 특정한 그 정비소에서만 그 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, 어, 특정한 정비소라는 거는 뭐 이런 동네 카센터가 아니라 뭐 벤츠 같은 경우는 벤츠 코리아에 들어가야 되고, 비엠더블유는 비엠더블유 코리아, 코리아에 들어가야 되고, 이렇게 특정한, 아, 곳에서 수리를 하게 됩니다. 아, 그랬을 때, 어, 뭐 간단한 접촉사고가 나거나 이랬을 때, 이랬을 때요, 어, 국산차에 비해서 한 몇 배의 그 수리비가 더 청구가 되는 경우가, 아, 많죠. 자, 이제 그 우리가 그 실제 중고차 시장에서, 어, 성능 검사표를 보면은요, 아, 뭐 휀다 하나가 나갔거나 뭐 사고가 없거나 뭐 이런 차량들이 꽤 많아요. 어, 꽤 많은데, 어, 이런 차량들을 구매를 하실 때, 특히 수입차를 구매를 하실 때는요, 어, 성능 검사표만 볼 게 아니라, 아, 보험 이력 조회까지도 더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되는, 아, 됩니다. 어, 뭐, 물론 C클래스 같은 경우는 그나마 조금 덜하지 않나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. 어, E클래스나 S클래스나 그리고 뭐 그 외 다수 좀 고가의 차량들은요, 어, 휀다나 문 하나만 나가도, 아, 천만 원씩 거의 뭐 칠백만 원, 천만 원 이렇게, 아, 수리비가 청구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. 아, 그래서, 음, 차량을 보실 때는 일단은 뭐 우선은 성-, 시-, 기존 기본적으로 저희 중고차 시장에 나와 있는, 어, 성능을 먼저 보셔야 되겠지만, 어, 최종 결정을 할 때는, 어, 성능 그 보험 이력 조회를 좀 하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또 여성분들이 봤을 땐 뭐 주행거리가 무조건 짧아야 좋다라고 생각을 하셔요. 어, 물론 짧아서 나쁠 거는 없다라고 봅니다. 하지만 이제 가격이, 음, 생각외로, 아, 많이 상향 조정이 되기 때문에, 어, 제가 판단할 때 여성분들이 타시기에, 어, 가장 좋은 주행거리는요, 한 오만에서 팔만 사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타시는데 큰 지장이 없지 않을까, 자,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여성분들은 남성, 남자분들보다 이제 흡연하시는 분들이 좀 적기 때문에, 어, 비흡연 차량을 좀 선호하시거든요. 아, 그런 부분. 아, 그리고 타이어라든지, 그리고 또 저희 그, 뭐, 딜러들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그런데, 여성분들이 찾아오시면 좀 더 꼼꼼하게 보게 되더라고요. 어, 뭐 문이라든지, 뭐 라이트류, 뭐 등 있죠? 등류, 그리고 뭐 에어컨이라든지 뭐 히터라든지, 아, 이렇게 그 여성분들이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처할 수 없는 부분들, 뭐 사고, 뭐 고장이 나서 이런 거는 뭐 남성분이나 여성분이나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, 그 간단한 부분 때문에 그 조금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셔요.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는 제가 조금 더 심사숙고해서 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어, 주행거리가 너무 많다, 적다, 요거는요, 어, 직접 차량을 보고 가서 차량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면 주행거리가 조금 더 있더라도, 어, 관리 상태가 좋은 차량들은 오히려, 어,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기 때문에, 아, 그런 차량을 구입을 하셔도 좋고요. 어, 지금 이번에 제가 그, 그 수원 중고차 시장에 나와 있는 벤츠 중에 어, 삼천만 원 미만대의 차량들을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. 대체적으로 십오 년식, 음, 십육 년식들이 이제 주로 많은데요. 어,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것보다 시-, 지금 현재 시점에서 십오 년식, 십육, 십육 년식이, 어, 차량 상태가 그리 나쁘지가 않습니다. 어, 그래서, 어, 뭐 평소에 제가 평소에 그 우리 여성분들도 그렇고 뭐 남성분들도 그렇지만, 어, 이렇게 수입차를 한번 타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 클래스는 이제 삼천만 원, 사천만 원대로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같은 연식이나 비슷한 종류였을 때, 그렇다고 해서 신차가가 엄청나게 많이 차이 나진 않아요. 그래서, 어, 여성분들이 구입하시고 뭐 남성분들도 구입하시더라도 이천만 원대의 요 정도 차량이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. 또 두 번째로는, 어, 옵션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아, 이제 씨 이백이냐, 뭐 씨 이백이십이냐, 뭐 블루텍이냐, 아방가르드냐, 뭐 익스클루시브, 뭐, 뭐 여러 가지 그런 등급들이 있죠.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저희 와이프도 그렇지만 그 중요한 그런 크루즈 컨트롤이라든지 뭐 smart cruise control, 뭐 여러 가지가 있죠. 뭐 따지자고 하면 사실 그런 옵션들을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장고장이 없고, 어, 연비 좋고, 그리고 또 스타일이나 이런 부분이, 어, 문제가 없다면, 어, 제가 볼 때는 조금 등급이 좀 낮더라도, 낮더라도, 아, 이런 벤츠 같은 차량을 한번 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도, 어, 벤츠 C클래스, 어, 대체적으로 디젤이건, 디젤이 맞습니다. 어, 그렇다고 해서 뭐 벤츠나 비엠더블유는 뭐 디젤이라고 해서 이렇게 시끄럽거나 그렇진 않아요.
어, 뭐, 음, 신차가 대비해서 C클래스는 어, E클래스나 S클래스에 비해서 어, 신차 대비, 연식 대비해서 많이 가격이 좀 조정되는 차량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한번 타보시는데 어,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어, 앞좌석 위주로 만든 차량입니다. 뒷좌석은 좀 좁, 좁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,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이 그, 이 사람들을 태우고 다니는 일이 좀 조금 적기 때문에 뭐 괜찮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영상 한번 그 제가 소개하는 영상 한번 보시고요. 여러분들이 아, 또 한번 벤츠 한번 타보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여성분이나 또 우리 어, 구독자님들 한번 좀 보시고, 아, 이 정도 차량이 이 정도 가격이 형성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, 옵션에 따라서 또 가격이 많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하시고요. 어, 삼천만 원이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구입하시는 것도 어, 가장 현미, 가장, 어, 좋은 소비를 하는 게 아닐까, 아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 딱 삼십, 어, 벤츠 C클래스에 대해서, 어, 삼천만 원, 삼천만 원 미만에 구입하실 수 있는, 어, 벤츠 C클래스에 대해서, 어, 조금 두서없이 말씀드렸습니다. 아, 추운데, 아, 감기 항상 조심하시고요. 코로나도 항상 조심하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